아, 이러면 내 수류탄이 빗나갔어.
아, 나가자.
도끼.
도끼요.
성배.
똥게요.
태양.
어, 뭐야. 아씨. 아, 짜증나. 방패 겁나 아프네. 씨, 한 방에 죽네.
도끼.
도끼요.
성배.
똥게요.
태양.
아이고, 나 밀려나왔다.
응?
어, 근데 겨우 살았어. 아니, 아니야, 살았어.
바퀴 도끼요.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선, 선,
어, 빨리, 루틴.
저기요.
태양이요.
도끼.
똥게요.
성배, 성배.
브리징 도끼.
뭐야 뭐야 도끼요 도끼.
그럴게요.
성배.
똥게요.
태양.
오케이, 됐다.
어피 없어, 피.
됐어, 됐어.
아.
오케이. 뭐예요?
초반에 버티면 돼, 우리는. 오케이, 끝.
저,
들어갈게요.
뭐예요? 태양 쪽으로, 태양 쪽으로.
어디로 가면 돼요?
태양 아래에요.
올라가지 말고, 태양, 태양 쪽.
잡았어요? 잡았어?
아, 알았어.
가자, 올라와요. 하나, 둘, 셋. 딜, 딜.
오케이. 정렬, 정렬.
내려와, 내려와 있어, 내려와 있어.
정말, 정말.
아이고.
올라가, 올라가. 빨리 딜, 빨리 딜.
올라가지 말고.
올라, 올라, 올라.
빨리 딜해, 딜해.
가슴이야, 가슴.
빨리 와. 아, 빠, 어?
아.
빠져. 모션 안 봐?
몇 명이 죽은 거야, 이거?
세명
살리는 거 없어. 다, 다 살려가지고.
살렸어, 나.
다음 사람이 탈, 차례차례 살려줘야 돼, 그거 다.
살렸어요.
살리고.
다 일로 와, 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몰려, 몰려.
올려, 올려.
준비, 준비, 준비.
올라가, 올라가요, 올라가요. 하나, 둘, 셋. 아니, 파워탄이 왜 있어?
아.
면, 면역.
내려와요. 다들 쳐. 갑시다. 하나, 둘, 셋. 아, 끝났네, 버프. 언제 끝났냐?
왜 없어? 왜 없지?
원래 있는데.
아니, 잘했어.
다음 칸에 다 죽이자. 한 칸 남았네. 감옥당이 파워탄이 왜 없지? 아까 있었는데.
아, 아까 마, 마땅히 스물, 스물네 발이 있는데.
와우. 이거가 안 돼요.
죽으면 이제 못 살려요? 다 죽어가지고 우리한테.
아니, 쏘면서도 모션을 봐봐. 걔가 손을 들거나 이럴 때 모션이 있어. 걔는 피할 준비를 해야겠다.
잡아, 다 잡은 것 같은데?
아니야, 위에 있어.
자,
아닌가?
한 번 더네요. 이게 죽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죽으면 안 돼요.
자, 화이팅!
먼저 깹시다. 불빛, 태양,
똥 깨요.
이요.
성배. 아.
불빛, 정,
도끼요.
태양이요.
성배.
딜,
태양이요.
성배요.
도끼, 도끼.
응? 못 잡느냐고, 못 잡느냐고.
불빛, 도끼,
똥 깨요.
성배요.
야.
아, 피 아파. 씨. 이렇게.
아이고,
오케이. 뭐 이게?
아, 이거 진짜 어떡하지, 이거 있다. 잠깐만. 리스 없어가지고 못 것 같은데, 이거 가능하나?
아니야, 됐어. 뭘 멀리 이제 가슴만 때리면 돼.
어, 파워타임이다.
가슴
되네.
가자.
들어왔어요.
모여요, 쌍으로. 오케이, 바로 올라갈게요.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피해, 피해. 바로 밟아요, 바로 밟아. 일. 거의 다 잡았어요. 맞아, 맞아. 바로 밟아요. 일, 끝났다.
됐네.
자, 파워, 파워, 파워. 예, 이게 죽, 죽, 죽여야 돼. 오케이, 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고자, 고자로 만들었다, 고자로 만들었다.
니가, 니가 받아, 니가 받아.
여기다.
이 새끼 때문에, 너 때문에 내가
네가 거짓이다. 너희 종족과 대변자의 말을
엥?
보시다시피 칼로스는 로봇이었습니다.
진실이 있지.
<laughs>
네가 구하기만 한다면 내가 그 진실을 보여줄 수 있다.
한 번에 부르지 그냥.
이 선물과 함께 내 말을 되새겨라.
밑으로? 여기로?
응, 여기, 여기 타고 이제 갈 거야.
칼루스 황제가 말했노라.
가서 마지막 상자.
상자 연락 갑시다.
아우, 시간이 없어서 열한 시 반인데.
<clears throat> 일로 오세요.
열쇠 어디 어디 먹었지? 보관 무기고. 아까 다 왔다 갔다 했는데?
이거 무기고하고 도감만 남았네.
음. 지옥의 열쇠 찾기.
뭐가 더 있어요?
열쇠 찾기.
지, 지옥의 열쇠 찾기가 기다리겠습니다.
오, 복제품이다.
아니, 위에 있는 애도 마찬가지예요. 이거예요.
음, 다 똑같은 놈들이에요. 와우, 상자.
진, 진짜는 살아있습니다.
어, 핸드컨은, 어, 아, 아,
나, 나, 나를 들여다보는 심연은 뭐야? 아, 칼인가, 이거? 아, 칼이네.
아! 망토 따위 필요 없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상자는, 뭐, 하긴 뭐 개인이 까도 되니까, 상자는. 전 해상.
뭐.
해상.
끝난 거예요?
덕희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 잡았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열쇠는 뭐 내일 까든 모레 까든 까면.